백이십팔 페이지 확률 변수와 확률 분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확률 변수 설명을 잠깐 보면요. 어떤 시행에서 표본 공간의 각 원소의 하나의 실수에 대응시키는 함수를 확률 변수라고 한다. 그래서 이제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죠. 그래서 요거를 잠깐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주사위를 던지는 두 번의, 주사위를 두 번 던지는 시행이 있어요. 거기 이제 표본 공간은 에이치에이치, 에이치티, 티에이치, 티티예요. 표본 공간이 있는데 표본 공간의 각 원소, 각 원소죠. 하나의 실수에 대응시킨 함수예요. 근데 확률 변수는 앞면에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지정을 해줬어요. 확률 변수는 이제 문제에서 나와요. 거의 대부분. 이항 분포 빼놓고는 문제에서 거의 나오기 때문에 앞면에 나오는 횟수예요. 그래서 앞면에 나오는 횟수를 구하라고 하면 빵 개, 가장 적은 게 빵 개, 그리고 두 개 이렇게 돼요. 그 빵 개 두 개를 x값을 영, 일, 이 이렇게 표시를 하고요. 표본 공간의 각 원소, 각 원소 있죠? 원소에 하나씩 실수를 대응을 해요. 하나씩 대응한다는 뜻이 요거 하나지 않지 않나요? 요거 일로 가는 거? 이게 그 뜻이 아니라 요게 이렇게 두 개, 화살이 두 개 날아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씩 대응하면 이렇게 돼요. 그렇죠? 그거를 이제 확률로도 하나씩 대응을 하는 거죠. 이게 완전 확률 변수의 개념이에요. 그래서 표본 공간의 각 원소를 하나의 실수에 대응시키는 함수, 그걸 확률 변수라고 한다. 확률 변수는 이렇게 신경 쓸 필요 없는 게 문제에서 주어진다. 되셨죠? 그래서 요거 갖고 그냥 의미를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확률 변수를 문제가 나오면요. 아까 잠깐 설명드렸듯이 아까 화면에 잘리셨네요. 자, minimum이랑 maximum을 구해요. 확률 변수. 앞면에 나오는 횟수가 x라고 하면 minimum 영, maximum 이 이렇게 하고요. 그 중간에도 일 있겠죠? 그리고 이걸 확률 분포표를 만들어요. 그리고 확률 변수 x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p는 large x 마이너스 small x, 이게 large x예요. large x 마이너스 small x 이렇게 쓰고 이제 확률 변수 x가 영일 때, 일일 때, 이일 때. 그러면 이제 전체 경우의 수는 첫 번째 동전이랑 두 번째 동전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잖아요. 그래서 사분의 일이고 영이 나오는 경우는 앞면이 나오는 횟수니까 요거죠. 티티. 그래서 사분의 일이다. 일이 나오는 건 두 가지니까 사분의 이다. 자, 이가 나오는 거는 에이치에이치니까 사분의 일이다. 그래서 이걸 다 더한 게 일이다. 이런 식으로 확률 분포표를 만들어요. 되셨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이게 확률 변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확률 변수는 문제에서 알려주기 때문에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돼요. 근데 이제 새로운 용어가 나왔어요. 이산 확률 변수. 이산이란 말은 하나하나 흩어져 있, 있음을 뜻하는 거다. 그래서 x가 이제 붙어 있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 흩어져 있는 걸 이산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아까 예를 든 것처럼 여기 영, 일, 이처럼요. 영 점 오 없잖아요. 그 사이에 또 영 점 영영일 이렇게 없잖아요. 그래서 딱딱딱딱 끊겨 있고 하나하나 흩어져 있는 거, 그걸 이산이라고 그래요. 여기는 x값도 이산 확률 변수라고 합니다. 됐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확률 분포표를 여기 이제 예를 들어서 보시면 이게 이제 이산의 대표적인 건데요. 각각 확률 변수의 확률이 각각 있어요. 중간에 뭐 다른 것들이 없죠. 중간에 이렇게 확률 변수도 없고 확률도 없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걸 이산이라고 해요. 그리고 확률 질량함수라는 용어가 있는데 이거를 외우셔야 돼요. 그래서 이산에서 확률식이에요. 확률식. 메모 쳐놓으세요. 확률식이에요. 그래서 피엑스는 엑스아이라고 그러고 피아이, i가 일에서부터 n까지 이런 식으로 확률 질량함수를 표현합니다. 질량이란 말이 나오면 이산이구나 이렇게 판단하셔야 돼요. 나중에 확률 밀도함수라고 용어가 나오거든요. 그 밀도란 얘기 나오면 연속이구나 이렇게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확률 질량함수는 이렇게 정의가 되고요. 확률식이에요. 그 각각의 확률은 영에서 일 사이고요. 그 확률을 다 더한 거는 일이고요. 범위를 나눠서 확률을 해도 얘는 이제 중간값이 없기 때문에 딱딱 끊겨 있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이거 더하고 이거 더하고 이거 더하는 그런 구조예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여기 문제를 제가 하나를 더 만들었어요. 여기 보시면 사 번이에요. 자, 이거 첫 번째 문제는요. 피 제로는 영에서 일까지다. 그래서 일 번의 얘기고, 피 일도 영에서 일까지고, 피 이도 영에서 일까지고요. 피 제로, 피 일, 피 이 다 더하면요 일이 된다. 그리고 이제 범위를 주어졌죠. 영에서 일까지. 그러면 영에서 일까지니까 여기랑 여기라서 피 제로랑 피 일에서 사분의 삼. 근데 이제 사 번 보시면 범위를 영 점 구에서 이 점 일 주어졌어요. 영 점 구는 여기죠. 이 점 일은 여기죠. 범위를 이렇게 좀 자세히 구해줬다 하더라도 요 중간에 확률 변수도 없고 확률, 확률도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카운팅 할 필요 없고 피엑스는 일, 피엑스는 이 해서 이 두 개를 더하시면 됩니다. 됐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자, 그러면 개념 익히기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시죠. 화면 멈추고. 네, 다 푸셨어요. 이제 필수예제 공일 번 잠깐 볼게요. 필수예제 공일 번은 이제 이 K를 구해야겠네요. 근데 이제 X가 일, 이, 삼, 사, 오일 때 이제 이게 확률 변수죠. X가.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되고 그거의 확률이 K분의 일, K분의 이, K분의 삼, K분의 사, K분의 오 요거를 다 더한 게 일이 된다. 그래서 K는 십오다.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어렵진 않, 않습니다. 자, 자, 필수예제 공이 번도 잠깐 보시면, 자, A를 구해야겠네요. 그래서 A는 어떻게 구해요? 얘네를 다 더한 게 일이다 해서 팔분의 일을 구하고요. 그 팔분의 일을 어디다 대입해요? 여기다 대입하면 뭐예요? 사분의 일이죠. 사분의 일보다 큰 거는 이쪽이에요. 이쪽. 됐죠? 그래서 팔분의 일이니까 팔분의 삼, 팔분의 삼, 팔분의 일 해서 더해서 팔분의 칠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되셨죠? 어렵지 않습니다. 필수예제 공삼 번을 주의 깊게 봐야 되는데요. 이제 시험에 나오는데요. 뭐 때문에 나오냐면 확률 질량함수 때문에 나와요. 그래서 일 번에도 별표 치시고 문제 잠깐 읽어보세요. 문제에서 확률 변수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아까 얘기했듯이 미니멈, 맥시멈을 구해요. 공을 세 개를 꺼낸다고 했으니 흰 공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놨잖아요. 그래서 검은 공 세 개를 꺼낼 수 있나요? 꺼낼 수 있죠. 그러니까 뭐예요? 흰 공이 빵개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흰 공 네 개 꺼낼 수 있나요? 못 꺼내요. 세 개를 꺼내기 때문에 제한을 받아요. 세 개. 만약에 검은 공이 두 개인 경우는요, 이 미니멈이 어떻게 돼요? 흰 공 하나가 돼요. 왜냐면 세 개의 공을 꺼냈는데 검은 공이 두 개라면 나머지 흰 공을 하나 꺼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확률 변수가 나오면 min-max를 항상 먼저 따져주고요. 되셨죠? 그 다음에 이 요, 요식을 먼저 구해요. 질량함수를 구하기 전에 요식을 피엑스가 뭐냐면 확률 변수인데 흰 공이 빵개인 경우예요. 그래서 전체 칠십삼 분의 흰 공이 빵개니까 사 씨 빵 그리고 삼 씨 삼 이렇게 구하시면 되고, 하나면 사 씨 일, 삼 씨 이런 식으로 구해요. 그 다음에 이제 확률 질량 함수는 칠십삼은 그대로 있고요. 흰 공의 개수가 영에서 삼 사이니까 영에서 삼 사이니까 이렇게 쓰고 사 씨 엑스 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검은색은요 삼 씨 요거죠. 그래서 요거가 학생들이 실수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요 부분 이건 이렇게 생각하세요. 이 x랑 요거를 더해서 삼이 돼요. 전체 꺼내는. 그러면 이 사각형은 뭐예요? 삼 마이너스 x죠. 삼 마이너스 거꾸로 이렇게 찾아내는 방식으로 하셔도 됩니다. 되셨죠? 그리고 확률 분포표 그렸고요. 거기에다 확률 그리고 그래프도 그렸어요. 흰 공이 두 개 이상 나올 확률은 뭐예요? 요 두 가지죠. 요 두 개를 더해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백삼십오 페이지 이산확률 변수와 기대값과 표준 편차 설명하겠습니다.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이라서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의 예를 잠깐 들어줄게요. 오른쪽 표는 어떤 행운권의 각 순위에 해당되는 당첨금과 매수를 각 순위의 행운권을 뽑는 확률로 나타내라 그랬어요. 당첨금이 오만 원, 만 원, 이천 원 이렇게 했네요. 그리고 등위에는 빵이고요. 매수가 이, 삼, 오, 십이 있죠. 이 당첨금을 우리가 뭐라 그랬냐면 변량이라고 그랬어요. 중학교 때. 그리고 매수를 뭐라 그랬어요? 도수라고 했어요. 그래서 얘가 변량, 도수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평균은 어떻게 그렸냐면 변량 곱하기 도수, 변량 곱하기 도수, 변량 곱하기 도수, 변량 곱하기 도수를 다 더한 다음에 도수의 총합으로 나눠줬어요. 그게 이제 여기다 중학교 때 했던 거 여기다 적어놨어요. 그럼 여기 보시면 이십분의 이 있잖아요. 이게 뭐예요? 피원이에요. 그래서 n분의 도수, x, 변량이 엑스원일 때의 전체, 전체 도수의 엑스원일 때의 도수 이렇게 나눠주면 이게 피원이 되죠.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제 이잖아요. 그럼 이십분의 이가 이제 확률이에요. 중학교 때는 이거를 상대 도수라고 이렇게 배우셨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나온 식을 이렇게 변형을 해요. 그럼 여기가 뭐가 되냐면 여기가 엑스원이 돼요. 엑스원 피원, 엑스투 피투, 엑스쓰리 피쓰리, 엑스포 피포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 기대값이란 뜻은 x에 대한 기대값이란 뜻은 방금 얘기했듯이 엑스원 피원, 엑스투 피투 그리고 엑스쓰리 피쓰리 이런 식으로 한다고 합니다. 됐죠? 근데 이제 변량이 만약에 x의 제곱이라고 하면요. 엑스원의 제곱 피원, 엑스투의 제곱 피투, 엑스쓰리의 제곱 피쓰리 이런 식으로 하고, 변량이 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하면 엑스원 마이너스 이의 피원, 엑스투 마이너스 이의 피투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되셨죠? 잠깐 제가 이렇게 한 화면에 잡을 수 있게 해놓을 테니까 필기를 하십시오. 잠깐 화면 멈추세요. 됐죠? 이런 거를 기대값 expect, expect, expectation에 <laughs> 약어 이렇게 하고 이제 이엑스, M, mean, 편, mean 이렇게 해서 M으로 notation 표현하기도 합니다. 되셨죠? 밑줄 그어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산 확률 변수와 분산 표준 편차에 대해서 설명을 할게요. 네, 개념을 잠깐 설명할게요. 분산 표준 편차 산포도가 크다는 의미는 어? 대표값에서 많이 분산되어 있다 이렇게 외워요. 그래서 분산이 크다는 의미는 요거 의미를 파악할 수 있지만 표준 편차가 크다가 파악이 안 되고 산포도가 크다 파악이 안 돼서 이게 같은 정성적인 뜻을 갖고 있어요. 분산이 크다 그러면 분산이 많이 분산되어져 있다 이렇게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그래서 표준 편차가 크다라는 거랑 산포도가 크다, 분산이 크다 같은 용어예요. 그래서 이제 자료가 있는데 시그마 원이 뭐예요? 많이 퍼져 있죠. 그래서 시그마 원, 시그마를 뭐라 그러냐면 표준 편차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시그마의 제곱이니까 분산이에요. 그래서 밑에 잠깐 보시면 시그마는 분산의 루트 씌운 거고요. 시그마의 제곱은 분산이 돼서 분산이 큰 거는 이렇게 대표값에서 이제 퍼져 있는 정도를 얘기하고요. 그리고 이제 고르다라는 용어가 나오거든요. 고르다는요, 어떤 개념이냐면 분산이 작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외우냐면 작고 이렇게 외워요. 고르다는 작은 거다, 분산이 작은 거다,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분산이 작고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되셨죠? 자, 그리고 분산 공식이 중학교 때는 뭐예요? 이게 변량이죠. 이게 평균이죠. 이게 뭐예요? 편차예요, 편차. 그래서 중학교 때 공식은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 바로 분산이었어요. 편차의 제곱 평균이요. 근데 이제 공식이 요게 고등학교 나온 공식이 요게 있고 중학교 나온 공식이 있는데 요, 요거는 잘 안 쓰여요, 고등학교 가서는. 그래서 오히려 요 공식을 외우셔야 돼요. 요거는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엑스 원의 제곱에 피 원 이렇게 되죠. 엑스 투의 제곱에 피 투 이렇게 되고요. 빼기 뭐예요? 이엑스니까 엑스 원, 피 원, 엑스 투, 피 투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얘를 전체를 제곱을 해요. 이게 이제 분산의 공식입니다. 자, 공식 잠깐 외우시고, 분산은 V라고 쓰는데요. 이거는 이제 variance의 약어예요. variance의 약어고, 시그마는 standard deviation이라고 해요. Standard deviation. 회사 가면 그 얘기를 많이 써요. Standard deviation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발음은 시그마라고 읽고요. 이거 아셔야 되고, 뭐 밑에 다 나와 있네요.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자, 그리고 공식도 외우셨나요? 자, 그리고 이제 요건 유도예요, 유도. 요 유도를 잠깐 볼게요. 태권도 할 때 유도가 아니라 공식을 유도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공식 가지고 첫 번째 공식을 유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엑스 원 마이너스 엠의 제곱에 피 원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요거를 전개를 해요. 다 전개를 해서 엑스 원의 제곱 피 원 이렇게 묶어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마이너스 이엠의 엑스 원 피 원 그래야 돼요. 그리고 m의 제곱이 있고 피 원 피 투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요거는 일이 되고요. 요거는 이엑스가 되잖아요. m이 되잖아요. 그래서 m이 되고 여기는 일이 되고요. 요거는 의미가 뭐예요? 이엑스의 제곱이죠. 그리고 계산해서 마이너스 m이 돼요. 그래서 유도를 합니다. 시험에 나오니까 유도할 수 있어야 돼요. 잠깐 한번 화면 멈추고 해보십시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밑에 공식 요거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중간고사를 봤는데요. 이제 삼십 점, 평균이 삼십 점이고 고득점 받은 애가 사십 점, 못 받은 애가 이십 점이라고 해요. 그래서 다른 학교 대비 너무 창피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서술형에서 삼십 점을 좀 후하게 쳐줘야겠다. 그래서 삼십 점을 플러스 했어요. 그러면 요 삼십 점 받은 친구는 육십 점이 되고요. 사십 점 받은 친구는 칠십 점이 되고 이십 점 받은 친구는 오십 점이 되죠. 그래서 이 평균 같은 경우는 이 점수를 더해준 게 B라고 하면요, 그대로 평균이 바뀌어요. 평균이 올라가고요. 그리고 이제 너무 창피해서 더해준 것뿐만 아니라 곱하기 이를 해줬어요. 삼십 점 곱하기 이 하니까 육십이 되고 사십 점 곱하기 하니까 팔십이 되고 이십 점 곱하기 사십이 됐어요. 그래서 이 곱해준 것도 평균에 직간접적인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더해준 거랑 곱해준 게, 더해준 거랑 곱해준 게 다 영향을 받고, 요거를 이제 A라고 하고요. 요거를 이제 B라고 하는데요. 그 영향을 받아서 마치 이엑스가 배분이 된 것처럼 더해준 것도 평균이 올라가고, 이게 Y라고 하거든요. 이게 이와이예요, 이와이. 이와이는 더해준 거랑 곱해준 거랑 다 영향을 받는다. 원래 평균에서. 이엑스가 삼십이란 얘기예요. 삼십. 그리고 B가 삼십이고요. 그리고 A가 이라는 거죠. 그래서 평균이 다 올라가요. 근데 분산 표준편차 산포도는 선생님 뭐라 써요? 대표값에서 얼마나 퍼져 있는 정도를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분산이 크다 그러면 이 대표값에서 시그마 원의 제곱이 많이 퍼져 있잖아요. 시그마 투보다요. 그래서 대표값이 얼마나 퍼져 있는 정도를 물어보는 거라서 요 대표값이랑 평균값이랑 사십 점의 간격을 봐요. 이게 십 정도 나오잖아요. 십. 그게 이제 실제로는 표준편차라고 얘기를 하는데, 더해준 거 볼게요. 더해준 거 표준편차 변하나요? 안 변했죠. 근데 곱해준 건요, 표준편차 변했죠. 그래서 표준편차는 더해준 거에 영향이 없어서 무시가 되고요. 그리고 곱해준 거에 그대로 영향을 받아요. 그리고 분산은 어떻게 해요? 표준편차의 제곱이니 제곱의 영향을 받는다, 그런 뜻입니다. 되셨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자, 됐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개념 익히기 백삼십팔 페이지 한번 화면 멈추고 풀어보시고요. 필수예제 사 번도 설명드릴까요? 예, 사 번도 한번 네, 설명드릴게요.
일단 미지수 A가 있어서 이 확률을 다 더해서 일이라고 해서 A를 구해내고요. 이엑스는 어떻게 구한다 했어요? 이거 곱하기 이거, 이거 곱하기 이거, 이거 곱하기 이거, 이거 곱하기 이거, 이거 곱하기 이거 해서 이엑스 평균을 구해요. 분산을 구하려면 항상 이엑스부터 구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분산 공식 중에서 요 공식 쓴다 그랬죠. 그래서 이거는 뭐예요? 요거의 제곱 곱하기 요거, 요거의 제곱 곱하기 요거 한 다음에 맨 마지막에 뭐, 맨 마지막에 뭐예요? 이엑스의 제곱으로 이렇게 빼주고요. 그리고 표준 편차는 분산을 구한 다음에 시그마를 취하시면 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해보십시오. 자, 이거는 이제 좀 더 이제, 이제 디테일한 문제고요. 자, 문제 잠깐 확률 변수가 나왔네요. 확률 변수가 나오면 min max를 구해야 되죠. 두 개의 공을 꺼내는 데 있으니까 min이 뭐예요? 빵 개, max는 두 개, 중간에 하나 있겠네요. 그래서 확률 분포표를 만들고 각각의 확률을 구하고요. 그 다음 이엑스, 브이엑스, 시그마를 구하시면 됩니다. 되셨죠? 음. 필수예제 공육 번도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시고요. 확률 변수가 나오면 min max를 항상 구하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자, 필수예제 칠 번 잠깐 설명할게요. 평균이 일이고 분산이 이인 확률 변수가 있어요. 이거의 평균을 구하래요. 그래서 확률 변수 평균이 이엑스가 영이란 뜻이고요. 브이의 x가 뭐예요? 일이란 뜻이에요. 여기까지가요. 그리고 이거의 확률 변수를 구하래요. y 이렇게 돼요. 그러면요, 이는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돼요. 평균은 다 영향을 받아서 분배가 되는 것처럼 보인다 그랬죠. 걔가 오가 된대요. 그래서 이엑스는 영이라서 b가 오가 되네요. 저희가 영이죠. 분산은 y를 구해 볼게요. 분산은 에이엑스 플러스 b에 요거는 영향을 안 받고 a의 제곱에 브이엑스가 되네요. 브이엑스가 일이라고 그랬으니 a제곱이 되고 그게 백이니 a는 십이 되네요. 맞죠? a는 양수라고 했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자, 요거 공팔 번 잠깐 설명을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고요. 제가 요거 설명을 할게요. 이 확률이라는 거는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물론 일보다 작아야 되는 거 아시죠? 그리고 이엑스는요, 음수가 가능하다는 걸 알아야 돼요. 음수 가능 이렇게 써놓으세요. 왜냐하면 확률 변수가 마이너스면 이엑스가 음수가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음수가 안 나왔는데요. 만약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렇게 바꾸면 음수가 나올 거예요. 세 번째는 브이엑스랑 시그마 x예요. 얘는 영보다 커요.
브이엑스가 영이라는 거는 분산이 작다는 의미잖아요. 그래서 세 번, 세 과목을 시험 봤는데 오십 점, 오십 점, 오십 점 받은 게 브이엑스가 영인 경우예요. 요거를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나머지는 풀어보십시오. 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자, 필수예제 공구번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 대일 수업할 때 물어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